안녕하세요, 씨디맨입니다. 제가 사용하는 컴퓨터 메인보드랑 그래픽카드 이렇게 빼놨는데요. 지금 뭘 할 거냐면은 CPU를 업그레이드 해보려고 합니다. CPU는 i7-9700K를 이용할 거예요. 근데 인텔 CPU를 사용하면 장점이 있습니다. 제가 이 시스템을 만들고 게임 방송도 해보려고 하거든요. 근데 내장 그래픽을 이용하면 게임 방송을 할 때 이 내장 그래픽을 이용을 할 수가 있어요. 좀 더 게임 방송을 부드럽게 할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9700K는 K라고 적혀 있는 만큼 오버클럭도 됩니다. 제가 오버클럭 대회 나와서 1등 한 거 아시죠? 그래서 제가 오버클럭 하는 방법도 좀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i7-9700K 박스인데요. 이 제품은 인텔 공인대리점 인텍앤컴퍼니 정품입니다. 예전에 제가 CPU 불량이 한 번 걸린 적이 있어서 여기 가서 제가 실제로 AS를 받은 적이 있는데 AS 엄청 잘해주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저 혼자는 해결할 수가 없는 상황이었는데 불량을 확인해 주셨고 AS도 정상적으로 받을 수 있었죠. 그래서 확실히 CPU는 정품으로 구매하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불량이 난다면 초기 불량이 대부분이고 잘 쓴다면은 그냥 뭐 10년 정도 써도 문제가 없는 게 보통 CPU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정품으로 구매하시는 게 좋아요. 그럼 CPU를 장착해 볼게요. 박스를 먼저 C를 뜯고 CPU를 장착해 볼 건데 이제 클립을 빼고 여기 보면은 금색으로 삼각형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메인보드에도 보면 이렇게 삼각형으로 이렇게 표시가 흰색으로 돼 있어요. 이 금색과 흰색을 서로 맞춰서 CPU를 올려둡니다. 올리고 살짝 흔들어 봐서 딱 고정된 상태로 소켓을 덮으면 돼요. 이렇게 하면 장착 끝! i7-9700K는 쿨러가 포함되지 않은 모델이에요. 그래서 쿨러를 별도로 사용해야 됩니다. CPU 쿨러는 다크플래시의 트레이서 DT360을 이용할 겁니다. 이 제품은 3열 라디에이터를 가지고 있는데 가격이 7만원대예요. 진짜 미쳤어요. 엄청 가격이 저렴하게 나온 제품인데 근데 성능은 3열 라디에이터 사용했기 때문에 성능이 꽤 잘 나오는 모델입니다. 게다가 RGB 튜닝 팬까지 들어있는 제품이에요. 구성품 보면 이렇게 RGB 팬 들어있고 3열 라디에이터, 그리고 수냉 블럭, 그리고 조립할 때 필요한 부속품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설치 방법은 설명서를 따라서 설치하시면 돼요. 라디에이터와 팬 장착을 마쳤습니다. 이제 수냉 블럭을 장착을 해주면 되겠죠. 아래쪽 부분에는 이렇게 비닐 덮여 있는데 떼고요. 이 제품은 저렴한 제품이지만 아래쪽에 이제 보면 구리로 이렇게 딱 돼 있어요.
위에 장착을 한번 살짝 해보고, 이렇게 놓으면 되겠죠. 이제 써멀 컴파운드를 바르고 조립을 완료해 줍니다. 설치가 끝났어요. 그럼 이제 상단의 비닐을 이렇게 딱 벗겨주면 끝나는 거죠. 조립 완료하고 켜봤는데요. 와우, 멋진데요? 수냉 쿨러는 가격이 10만원도 안 하는 아주 저가형인데 불구하고, 가격은 일단 저가형인데 품질은 상당히 좋았어요. 빛도 이렇게 들어오고요. 멋있게. 팬 소음도 상당히 낮고, 중간에 수냉 쿨러 블럭 부분에도 보면 빛이 이렇게 멋있게 들어와서 아주 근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한 가지 참고하실 점이 있는데요. 다크플래쉬 트레이서 DT-360 설치하고 난 뒤에 수냉 쿨러 블럭 부분에 이렇게 빛이 안 들어오는 분이 있을 거예요. 빛이 들어오더라도 밝아졌다가 약해졌다가 막 이런 좀 이상한 증상이 일으키는 분도 있을 텐데요. 그 수냉 블럭에 보면 안에 펌프가 들어있는데 펌프를 CPU 팬 부분에 연결하게 돼 있어요. 바이오스 설정에서 팬 스피드 모드를 보면 지금 조용한 모드로 돼 있는데 이거를 최대 풀 스피드로 두셔야 빛을 켤 수가 있습니다. 펌프를 조금 약하게 켜고 싶은 분들은 CPU 팬 속도를 매뉴얼로 놓으시고요. 최저 RPM을 조금 높여 두시면은 빛을 최대로 켠 상태로 펌프는 좀 낮게 동작시킬 수도 있어요. i7-9700K가 지금 장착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CPU-Z 정보를 보면 8코어 8thread 동작하는 게 보이고요. 그리고 clock도 이렇게 높아졌다 떨어졌다 하는 게 보이죠. 전력관리 기술이 적용되기 때문에 clock은 계속 높게 고정되진 않아요. 그리고 시네벤치 R15로 돌려보면은 CPU 점수가 1529점 정도가 나옵니다. 최근에 테스트했던 노트북, 그러니까 4코어 노트북 같은 경우에도 CPU 점수가 한 500점에서 600점 사이 정도가 돼요. 근데 확실히 이 CPU는 데스크탑 CPU이기도 하고, 그래서 최적화 잘 돼 있고, 그래서 CPU 점수가 상당히 잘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배틀그라운드 게임을 하면서 게임 방송도 염두에 두신 분들도 있을 텐데요. 게임 방송을 하는 방법도 소개해 드릴게요. 게임을 하면서 키보드도 게임 전용 키보드가 있는데 랜스타의 한손 기계식 키보드 청축을 좀 이용했습니다. 이렇게 기계식 키보드가 없는 분들도 좀 저렴한 기계식 키보드 쓸 수가 있고요. 그리고 왼손에 게임할 때는 왼손만 필요하죠. 이 부분을 바로 사용할 수 있으니까 좀 더 정교하게 입력을 할 수가 있어요. 게임 녹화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 있는데요. 비용을 안 들이고 하려면은 그래픽카드사에서 제공하는 툴을 이용하면 됩니다. 제 경우에는 지포스 익스피리언스에서 녹화 설정에 들어가 보면은 고화질로 이렇게 녹화가 가능하거든요. 녹화 시작 이렇게 누르면은 녹화가 됩니다. 근데 문제가 한 가지 있다면은 게임 성능을 안 떨어뜨리면서 녹화가 되기 때문에 녹화가 주 작업이 아니라 게임이 주 작업입니다. 그래서 게임은 안 끊기고 좋지만은 문제가 있다면은 녹화 품질이 좀 떨어진다는 단점이 있어요. 그래서 화면을 좌우로 빨리 움직인다거나 이런 식으로 했을 때 실제 녹화 품질을 보면은 좀 화질이 좀 떨어진다는 부분이 있죠. 그래서 보통은 실제로는 게임 방송을 실제로 한다면은 이런 툴을 이용하는 것보다는 별도의 툴을 보통은 이용을 합니다. 게임 방송을 하시는 분들은 실제로 캡처 카드를 보통 사용하는데요. 제 경우에도 에버미디어의 GC553 외장형도 있고 내장형도 있고요. 그 엘가토의 HD60S 플러스 이런 제품들도 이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제품을 이용하면은 게임 화면은 게임 화면대로, 그리고 녹화한 화면도 아주 깨끗하게 품질을 유지하면서 녹화를 할 수가 있어요. 에버미디어의 캡처보드 이용하면은 RealCentral 4를 무료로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게임을 켜놓고요. 그러니까 배틀그라운드 게임을 켜놓고 이 프로그램 이용해서 녹화도 가능하고 실시간 스트리밍도 가능합니다. 근데 여기서 인텔의 9700K의 장점이 있다고 제가 얘기 드렸는데요. 내장 그래픽 카드를 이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제 경우에는 내장 그래픽을 지금 활성화를 해둔 상태예요. 그래서 2080 Ti가 있지만은 별도로 또 UHD 630 내장 그래픽 카드도 활성화되어 있습니다. 활성화하는 방법은 바이오스 설정에서 내장 그래픽을 오토가 아니라 강제로 활성화를 켜두시면은 이렇게 활성화가 되고요. 두 개의 그래픽 카드 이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녹화하는 설정에 들어가 볼게요. 들어가 보시면은 원래는 엔비디아 이렇게 선택이 되어 있을 거예요. 코덱이. 근데 저는 QSV라고 선택되죠. 내장 그래픽 카드를 지금 선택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게임 할 때는 엔비디아 2080 Ti를 쓸 건데요. 녹화를 할 때는 내장 그래픽 카드를 쓸 겁니다. 그래서 선택하시고요. 다른 부분 바꿀 부분 없고, 저는 모니터 해상도가 QHD이기 때문에 QHD로 하고 리프레시 속도도 60프레임으로 선택을 할 거예요. 동영상 bitrate는 좀 더 높게 선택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왜냐하면 그래픽카드 부담을 줄이고 저는 별도로 내장 그래픽카드 이용할 거기 때문에 이렇게 확인 누르고 레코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배틀그라운드 게임이 동작하고 있는데요. 보시면은 작업관리자에서 보면은 엔비디아 2080 Ti가 부담이 지금 99%, 지금 3D 영역이 지금 99%까지 이렇게 올라간 상태예요. 이 퍼센트가 높다고 해서 걱정할 거는 아닙니다. 그래픽카드가 열일하면서 지금 게임을 동작시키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 게임할 때 제가 all ultra 옵션을 놓고 게임 하는데도 크게 끊김없이 깨끗하게 게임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녹화를 누르면은 어떻게 될까? 녹화를 누르면 지금 원래는 2080 Ti에다가 부담이 들어가는 거죠. 그러면 게임을 하고 있는데 또 부담이 들어간다는 얘기를 제가 했었잖아요. 근데 저는 이제 내장 그래픽으로 인코딩 하게 해놨어요. 그러면 레코딩을 누르면 어떻게 되느냐, 갑자기 여기 보시면은 내장 그래픽 카드가 갑자기 일을 하기 시작하죠. 0%였다가 쭉 올라가서 지금 62% 이렇게 올라가는 게 보입니다. 내장 그래픽 카드가 좀 더 여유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게임은 게임대로 깨끗하게 할 수가 있고, 그리고 내장 그래픽 이걸 이용해서 아주 깨끗하게 녹화도 가능하다는 거예요. 배틀그라운드 게임을 all ultra 옵션으로 게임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QHD 해상도에 60프레임으로 녹화하고 있지만 보시다시피 아주 화질이 깨끗하고 우수하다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게임도 물론 끊기지 않습니다. 게임도 원활하게 할 수 있으면서도 품질도 낮추지 않고요. 그러면서도 게임 화면을 이렇게 깨끗하게 녹화를 할 수 있다는 거죠. 이 부분은 9700K에 내장 그래픽카드가 있다는 부분이 큰 장점으로 와닿을 수 있는 부분입니다. 이번에는 오버클럭을 해볼 겁니다. 어로스 메인보드 기준으로 설명할 건데요. 처음에 들어와 보니까 이지 모드로 들어와 있네요. 지금 여기서는 할 수 있는 게 그렇게 많지 않아서 여기 F2키나 여기 보면 어드밴스드 모드라고 이렇게 지금 메뉴가 오른쪽에 있습니다. 이걸 누르면은 고급 사용자 모드로 들어와집니다. 여기서 이제 오버클럭 할 수가 있는데요. Tweak에서 대부분 다 설정할 수가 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메뉴에 CPU 업그레이드, 이게 새로 생긴 메뉴긴 한데요. 지금 이게 기본값도 있잖아요. 근데 게이밍 프로필이나 어드밴스드 프로필 이거 불러오면은 좀 더 성능을 높일 수가 있습니다. 좀 자동으로 오버클럭을 좀 어느 정도 해주는 거고요. 어떻게 보면은 clock이 올라가는 한도를 좀 더 높여주는 기능입니다. 그래서 고급 사용자 모드 이걸 선택하면 좀 더 올라가게 되는데, 저는 이제 이걸 안 하고 별도로 한번 올려볼게요. 여기 보면 CPU clock ratio라고 있는데요. 이게 지금 36으로 지금 잡혀있죠. 기본값으로. 근데 이거를 숫자를 직접 기입을 해주면 그 정도까지 clock을 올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50 이렇게 입력을 하면 5GHz까지 올리는 거고요. 근데 이 CPU가 한번 올려보니까 52까지는 그냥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52로 한번 넣어볼게요. 근데 이 숫자가 무조건 이렇게 넣어야 된다 이런 게 있는 게 아니라 사용자가 판단을 하는 겁니다. 숫자를 많이 넣으면 오버클럭을 더 많이 할 수 있는 거고요. CPU가 여러 개 되면 더 높게 올릴 수도 있을 거고, 만약에 CPU 쿨러가 좀 약하거나 뭐 쿨링을 좀 약하게 할 수 있는 상황밖에 안 된다면은 많이 올릴 수가 없겠죠. 그리고 이 아래 부분은 그냥 자동으로 그냥 놓으셔도 돼요. 근데 숫자를 직접 기입을 하긴 하는데 이 여기 숫자에서 조금 빼서 넣긴 넣는데요. 굳이 그럴 필요는 없고, 이 내장 그래픽 카드 배수인데 이거는 건드릴 필요 없고요. 여기 보면은 AVX offset이라고 있는데 이거 오토로 했는데요. Lynx 테스트를 하실 분은 이걸 0으로 두셔야 됩니다. 그러지 않으면 계속 무한으로 테스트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걸 0으로 두시고요. Lynx 테스트 하실 거라면. 그리고 CPU 고급 설정에 들어가 보면은 또 여러 가지 설정들을 할 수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CPU에서도 전력관리 기술을 이용하거든요. 그래서 항상 그러니까 52로 넣었으면은 항상 5.2GHz로 동작하는 게 아니라 평상시에 부하가 없으면은 clock이 낮아져서 뭐 0.7 이런 식으로 사용하고 있다가 부하가 확 걸리면 그때 clock이 확 올라가는 거죠. 근데 그렇게 사용하는 게 CPU 부담을 좀 줄기도 합니다. CPU 열도 줄일 수가 있고 전력도 더 적게 사용할 수 있고. 근데 고 오버클럭을 할 때는 이런 전력 관리 기술이 발목을 잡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걸 오버클럭 할 때는 그냥 끄라고만 돼 있는데 제가 이걸 저는 켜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사용자가 선택하는 거예요. 무조건 이렇게 해야 된다 이런 법이 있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이거는 그냥 놔둘 거고요. 여기 보면 CPU V코어라고 해서 CPU 코어를 그러니까 코어 전압이죠. 코어 전압을 변경할 수가 있는데 지금 기본이 1.2로 지금 들어가 있는 상태입니다. 근데 항상 1.2가 아니라 이제 1.2 정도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평상시 부하가 없을 때는 더 낮게 들어갔다가 부하가 있을 때는 1.2까지 들어가겠죠. 근데 저는 52로 지금 clock을 높여놨기 때문에 이거 지금 오토로 됐잖아요. 그래서 좀 더 들어가서 한 1.35, 1.32 뭐 이 정도까지도 들어갈 겁니다. 근데 이거를 숫자를 바로 기입을 하시는 분이 있는데 이렇게 하지 마시고 일단은 오토로 놓으시고 컴퓨터를 켜서 CPU-Z 정보에서 전압이 어느 정도까지 들어가는지를 확인하시고요. 그 전압에서 조금씩 계속 낮춰서 전압을 조금씩 적게 넣어보시는 게 좋습니다. 전압을 무조건 많이 넣는다고 해서 좋은 건 아니라 전압을 많이 넣으면 오버클럭 성공률이 좀 높아지지만 발열이 높아지기 때문에 좀 낮춰야 되고요. 근데 너무 무리하게 낮출 필요도 없어요. 너무 저전압으로 들어가다가 CPU가 죽으면은 진짜 죽어버리거든요. 그래서 적정한 전압을 조정할 때 일단 오토로 두시고 전압 들어가는 거 보고 넣으면 됩니다. 근데 저는 1.35를 넣어볼게요. 35 놓고요. 나머지 값도 밑에 보면은 이걸 지금 1.0.5.0 이렇게 돼 있는데요. 이 전압을 임의로 고정을 시키기도 하는데, 근데 굳이 고정을 할 필요는 없어요. 왜냐하면 요즘 메인보드들이 값이 좋아져서 이게 너무 높은 전압이 들어가면은 칩셋을 손상시킬 수 있다고 하긴 하는데, 근데 굳이 이걸 변경 안 하고 오토 놓으셔도 그렇게 전압이 높게 들어가지 않아요. 그래서 이것도 뭐 제가 예전에 오버클럭 하는 내용에는 이거를 숫자 고정하라고 해놨긴 했지만 그때는 그게 맞았지만 지금은 굳이 그럴 필요는 없어요. 그래서 이것도 건드릴 필요 없고, 아래쪽에 세부 전압 같은 부분도 사실 거의 오토로 놓으셔도 큰 문제 없습니다. 이 부분은 조금씩 오버클럭을 공부해 보시면서 값을 조정해 보시고 미세 조정을 할 필요가 있는데, 근데 오버클럭도 시간이 많이 걸리는 게 이런 부분 때문에 시간이 많이 걸리는 겁니다. 더 중요한 부분이 있는데, 여기 보면은 Extreme Memory Profile XMP를 불러오는 부분인데요. 지금 꺼 있죠. 근데 오버클럭을 하시는 분들은 메모리는 좋은 걸 구매해 놓고 이걸 기본으로 쓰시는 분도 있어요. 지금 보면 자동으로 돌아가서 2133MHz로 지금 동작하고 있는데요. 근데 이거를 불러오면, 프로필 1이 지금 불러올 수 있죠. 여러 개 뜰 수 있는데 불러오면 3200으로 이게 탁 올라가 버립니다. 그러니까 메모리 clock 자체가 높아지면은 뭐 일반적인 작업할 때는 성능이 높아지진 않지만 메모리를 많이 활용하는 뭐 프로그램이나 이런 작업들을 했을 때는 성능 차이가 조금씩 나게 돼요. 그래서 반응 속도, 응답 속도가 좀 더 차이가 나게 되죠. 그래서 이 뒤에 있는 메모리 타이밍을 조정하기도 하는데요. 타이밍을 좀 더 숫자를 작게 만들면 좋긴 한데, 근데 그것보다는 clock이 좀 더 우선시 됩니다. 그래서 오버클럭, 고 오버클럭 할 때는 지금 대회 같은 데 나가서 보면은 clock을 타이밍을 막 늘리면서까지도 clock을 일부러 강제로 높여요. 그래서 점수 더 잘 나오게 하기 위해서. 그래서 근데 좀 더 좋은 메모리를 사용하신 분들은 좀 더 이 숫자를 좀 더 높이는 거죠. 지금 보면 DDR4 숫자를 계속 높이면은 3200, 요즘은 막 더 고clock 메모리도 나오거든요. 그런 거 쓰는 방법도 있고, 또는 이 메모리를 직접 숫자를 높여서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저는 프로필 1을 불러와서 자동으로 이 값을 넣겠습니다. XMP를 이용하면 좋은 게 뭐냐면 이것도 지원하는 메모리에서만 사용하거든요. 그런데 메모리에서 보증하는 값을 불러오는 겁니다. 그래서 이 값은 저 거의 다 실패할 일은 거의 없어서 이 값은 안전하게 놓고 사용할 수 있는 값이에요. 이렇게 하시고 저장하고 나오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저장하고 나와 볼게요. 오버클럭을 해서 5.2GHz까지 지금 올렸습니다. 그래서 CPU 정보로 보면 지금 5.2까지 이렇게 딱 올라가는 게 보이죠? 네, 잘 보면 clock이 올라갔다가 떨어졌다가 올라갔다 떨어졌다 그럽니다. 근데 저한테 질문 주셨던 분들 중에 오버클럭 했는데 clock 계속 왔다 갔다 한다, 잘못된 거 아니냐라고 물으신 분이 있었는데, 전력 관리 기술이 적용되면 이렇게 clock이 왔다 갔다 합니다. 그래서 부하가 지금 없죠. 가만히 지금 프로그램 띄워놓고 가만히 있는 상태인데, 그러면 clock이 떨어졌다가 부하를 걸면 다시 clock이 확 올라가는 형태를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끄면 이제 계속 고정되는 거고요. 그래서 시네벤치 R15 돌려봤더니 CPU 점수가 1664점이 나왔어요. 그래서 거의 1500점 정도대 있던 것보다 점수가 좀 더 올라간 게 보이죠. 9700K는 기본으로도 터보부스트 동작했을 때 거의 5GHz 근처까지도 올라갑니다. 그래서 성능이 나쁜 CPU가 아니에요. 그래서 오버클럭을 어느 정도 올린다고 하더라도 점수 차이가 엄청나게 크게 막 드라마틱하게 올라가진 않습니다. 네, 코어 개수가 엄청 많은 건 아니기 때문에. 그렇지만 확실히 오버클럭 하면은 반응 속도가 좀 더 빨라져요. 어떤 작업할 때 뭔가 프로그램 띄울 때도 금방금방 뭔가 뜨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지금 포토샵 띄워보면 이렇게 다다닥 읽어드리고 이렇게 착 뜨죠. 이렇게. 아이고 어디 갔냐. 이렇게 뜹니다. 그래서 어떤 작업 같은 거 할 때 좀 더 빠릿빠릿한 작업을 해보고 싶다, 나도 오버클럭이라는 걸 해보고 싶다 하실 분들은 이런 식으로 오버클럭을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즘 오버클럭도 어렵지 않으니까요. CPU 성능이 낮은 분들은 i7-9700K도 있으니까 CPU를 바꿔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성능이 낮다면요. 그리고 오버클럭 하는 방법도 올려놨으니까 한번 보시고 참고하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좀 더 자세한 오버클럭 방법과 뭐 게임 녹화 방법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미 올려놓은 자료가 있으니까 그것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 참고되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